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샛별이랑 같이 미팅 갔다가 국밥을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배가 고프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오후 4시인데 아직 한 끼도 못 먹었어요.
맞아요.
그래서 국밥을 먹을 거예요.
맞아요.
야라라. 그리고 여러분, 국밥을 먹으면서 또 여러분들께 진지하게 할 얘기가 있어요. 가시죠. 오늘도 여러분들 역시나 마찬가지로 신의주 찹쌀순대. 근데 자기 오늘 처음이잖아. 가자. 들어가. 학교에서 과학 시간에 말단비대증 배우는데 홍규님 덕분에 뭔지 바로 알았다고요? 왜 선생님 제 얘기하셨나요? 아니면 뭐 교과서에 제가 있나요? 과학 시간에 배우나 그거를? 오늘도 열혈 식대 하시네.
Ain't no sunshine when she's gone.
나왔네요. 오늘의 메뉴는 얼큰 순대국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일단은 중대발표 다들 아시겠지만 아프리카에서는 얘기했거든요. 제가 며칠 전에 방송에서 저희 집 샀습니다. 아프리카 분들은 아실 텐데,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있는데 저희가 이사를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살고 있는 집을 샀습니다. 이제 어떻게 보면 많은 분들이 아실 테지만 그 집이 원래 기훈이 형네 집이었어요. 기훈이 형네 집이었었는데 저희가 구매를 했습니다. 집이 너무 마음에 들고 너무 좋아가지고.
맞아.
그게 있어요. 대신에 월세를 기훈이 형이 안 받았어요. 그동안 1년 넘게 살았지 우리가. 1년 넘게 살았는데 기훈이 형이 월세를 안 받았어요. 원래 저희가 청라의 롯데캐슬이란 곳에서 살았는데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 집에서. <laughs> 네, 도망쳐 나오고 이제 그래서 이제 기훈이 형한테 연락해가지고 혹시 들어갈 수 있냐 해가지고 기훈이 형네 살게 됐는데 그냥 들어와서 편하게 있으라. 왜냐면 빈집이었으니까 월세 받아도 됐는데 저희를 위해서 그냥 집 이거 팔 때까지 편하게 살라 그랬는데 우리가 마음에 들어서 아 그냥 우리가 사겠다 해가지고 사게 된 겁니다. 기훈이 형이 되게 많이 배려를 해줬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너네 정도 버리면은 아파트 사가지고 아파트값 오르는 거 보고 그렇게 아파트를 사지 왜 빌라를 가냐 이러시는데, 그래서 저희는 투기 목적보다는 주거 목적이라서.
주거 목적. 그러니까 지금까지 살면서 앞집에 누가 사는지 뭐 옆집에 누가 사는지 그런 거 아무것도 몰랐는데 여기 이사 오고 나서 거의 막 많이 친해져가지고 그런 것도 있고 관리비도 싸고 저희는 빌라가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주변에서 되게 많이 말렸어요.
맞아.
뭐 아파트 사면은 뭐 벌써 몇 억 올랐다, 뭐 몇천 올랐다, 뭐 사자마자 집값 엄청 뛰었다, 빌라는 집 사면 집값 떨어진다 이러는데 그냥 저희는 저희 소신대로 살라고 빌라 샀습니다. 그냥 가격은 상관이 없다가 아니고 그냥 뭐 오르든지 떨어지든지 우리가만 만족하면 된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잠시만 일단 밥 먹으면서 얘기할게요. 여러분들 배가 너무 고파서. 야라라.
왜 이렇게 빨리 먹어?
근데 나 여태까지 국밥 먹었던 것 중에서 제일 느리게 먹는 건데? 원래 저 말 없이 먹잖아요, 여러분들.
하임이 나중에 유학 보낼 거냐고요? 아니요.
근데 막 엄청 좋은 학교도 안 보낼 거야. 그냥 평범한 학교에 평범한 학생으로 이렇게. 근데 저는 국밥집에 김치 없으면 안 돼, 약간 또 이런 생각도 있었던 사람인데 여기서 무생채 계속 먹다 보니까 무생채도 진짜 괜찮은 거야. 아니야, 먹어, 먹어, 먹어. 아, 욕심 부리지 말자. 야라라. 그러니까 하임이 보고 싶다 갑자기.
이단이 다이소 데리고 간다는데?
이다현 보고 있냐? 차 조심해 진짜 다현아. 근데 내가 너를 의심해서 그러는 게 아니고 정말 차들이 요새 그렇게 무서워요. 특히 우회전하는 차들, 신호 횡단보도 초록불일 때도 그냥 막 가는 차들 있거든? 그래서 조심히 건너야 돼 정말. 보고 있니 다현?
안 보고 있을걸?
포인트 적립 6648이야. 아 근데 위험한데?
이거 봐.
이다현? 하임이랑 이다현 같이 태울까 그냥?
왜?
위험하니까. 하임 안전벨트 매!
네. 낼 수 있어? 둘은 집에 갈 거야?
아니 기다려줄게.
아니, 기다려야지.
위험해 여기 봐봐 다현.
그래도 저 23살이에요.
왜 위험하다고 하냐면 요즘 차들이 우회전할 때 횡단보도 초록불일 때도 우회전을 하는 차들이 많단 말이야.
아니, 근데 자기야 지금 4시에도 못 돌아다니게 하면은 하임의 통통은 몇 시일까? 어?
학교는 어떻게 보내? 어? 그렇게 불안하면 학교 어떻게 보내?
기모이. 자, 갔다 와. 차 조심해. 길 건널 때 진짜.
적당해.
열어 열어 열어라. 마스크. 예, 바이스 아닐라, 아, 바닐라 아이스 라떼랑요. 그리고 그 콜드 브루 있나요?
콜드.
아, 콜드 브루요. 네네네. 네, 그거 하나 주세요.
아, 참.
아이스로요?
아, 아이스 바닐라 라떼라 그랬는데.
바이스 아닐라라 그랬대요. 바이스 아닐라. <laughs> 바이스 아닐라래.
노란색도 있어.
자, 여러분들 저희 집 구매한 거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들어가면 짜잔. 이거 근데 아시는 분들도 아실 거예요. 워낙 자주 보셨던 분들은. 일단 여기 원래 그냥 바닥이었는데 저희가 꾸며놨어요. 시트지 붙여가지고 바닥에. 집 들어가면은 여긴 하임이 방. 여긴 하임이 방. 자, 그 다음에 여긴 거실, 여기 소파. 잠깐 동작 그만. 의상 앞으로 조심해. 살 보이는 거 입지 마. 여기가 이제 내 얼굴을 찍지 마시고 잘 찍어주세요. 에어드레서. 그다음 또 여기 건조기랑 식기세척기를 뒀습니다.
세탁기요.
세탁기랑, 죄송합니다. 세탁기랑 세탁기.
식기세척기는 사고 싶은 거고.
이제 저희 지금 매트리스를 두 개를 설치를 해가지고 편안하게 온 가족이 편안하게 잘 수 있게 그런 서비스를 만들어놨고요.
그 또 하임이가 안 떨어지게 하려고 일부러 프레임을 사지 않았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 원래 이 집이 화장실이 3개거든요. 근데 저희가 구조를 좀 바꿨습니다. 일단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또 하임이 옷들이고요. 또 여기 보시게 되면 가장 중요한 곳은 여기인데, 여기가 원래 화장실이었어요. 근데 화장실이었는데 저희가 변기 뜯어내고 세면대 뜯어내고 막 해가지고 좀 바꿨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그래서 옷걸이나 뭐 각종 짐들, 여기 보면 여행 캐리어도 있거든요. 여행 캐리어까지. 그리고 또 이제 보여드릴 곳은,
엉덩이 너무 커.
그래서 위로 올라오시게 되면은 여기가 이제 옥상입니다. 뭐 많은 분들 아시겠지만 얼마 전에 영상도 찍어 올렸었죠. 여기서 이제 뭐 가족 파티라든가 아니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네, 그런 또 시설 준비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또 보시면은 다른 일반 복층 집들과는 다르게 좀 되게 넓어요. 그쵸? 되게 넓고 여기 이제 하영이 장난감들.
여기 제일 복층의 장점. 천장이 높다.
복층의 장점이 천장이 높아요. 되게 천장고가 높기 때문에 이쪽 방을 들어와 보시게 되면 네, 개판 5분 전이긴 한데 네, 여기 공간 활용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정말 되게 깔끔하고 여기 또 냉장고도 두고 저기 뒤에 보면은 에어컨. 제 방송방이거든요. 제 방송방. 또 여기도 이제 테라스가 하나 더 있거든요. 테라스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아직 활용도를 못 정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뭐 포스터 같은 거 붙여놓고 뒤에 뭐 산배경을 해놓은 다음에 약간 산적 먹방 약간 이런 느낌으로 또 한번 준비를 해볼까 하고요. 또 여기 보시면 화장실, 여기 제 전용 화장실입니다. 여기가 이제 마지막 제 방인데요. 원래는 여기 처제를 살게 하려고 했는데 처제들이 다 나가면서 <laughs> 제 방이 됐습니다. 여기서 저는 이제 방송 끝나고 딱 이제 에어컨 딱 틀고 그냥 누워가지고 딱 여기서 TV 딱 틀고 이러고 이제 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모두 여러분들 우리 모두 감사합니다. 여기서 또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야라라.